아, 가. 가, 가, 가.
어? 클럽 B야?
롤츠 생각이 나네요.
클럽 B야? 네.
한테 바로 오케이. 오케이. 좋다.
나이스, 굿.
나이스.
그거 아니야? 잘 밀었다. 오, 잘한다. 헤딩. 바로 되나?
아, 주고 싶다.
까비. 주고 싶은 마음은 알았어요. 나이스 컷.
나이스.
아, 또 잘못 줬다.
나이스. 해야 되겠다.
아, 찰걸 씨발. 아.
잘, 잘했어, 잘했어.
아, 이거 찰걸. 튕길 텐데.
얘네 반대 큐떡 안 하지?
나이스.
오케이, 확인.
아, 콜? 이콜 이잡을 안 하는데 계속. B를 잡고 있어야 되나?
아, 너무 잘했다. 아까비.
수비.
어, 우리 거 게이드.
바로.
됐다.
아까비.
까비. 나이스. 어디야?
살짝 위로 가야겠다.
우리 거? 내가 콜할게요.
나 가운데 갈게.
까비. 굿. 해야겠다 이제 내가.
가도 돼. 굿.
아, 졸라 튕기네. 이거라도 어, 그냥 타자 그냥.
타겠다. 얘네 많이 노린다.
까비. 굿.
나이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까비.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좀 이따 할게요.
구호 구호. 상대도 조심.
나이스.
어.
와, 몸싸움 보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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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다, 우리 거다. 내가 콜.
오히려 좋아.
좋아.
앙!
굿. <clears throat>
너무 맛있고.
아, 자세 못 잡아서 이상하게 나올 뻔.
오히려 좋았어.
일자.
오, 뭐야.
그나마 일자. 그래도 일자. 나이스.
맞다.
아, 너무 잘
나이스.
그렇지. <laughs>
봤다.
굿.
풀포 슈케르. 공격.
선수가 너무 안 좋다. 잘 보긴 했는데.
내가 요쪽 각, 내가 요쪽 각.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아, 크로스 거리.
어, 오케이, 좋아.
오케이.
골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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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케이. 노콜에도 다 빼긴, 다 빼긴 다
끝날 때까지.
어.
뺀.
나이스 압둘.
나이스.
나이스 굿.
굿.
음.
내 루드 그대로.
나 내릴게, 그냥.
네. 삼. 아니, 그냥 여기서 이 정도야.
나이스.
나이스.
아, 빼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예. 영 초? 그.
오케이, 굿.
음. 형이고.
금말이야, 이 누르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coughs>
별거 없어. 간다. 나이스. 까비. 루드.
아, 여기서 안 하구나.
주겠다.
아, 오케이.
루드 그대로. 에헤이.
오케이. 얘네 만들라고 그런다, 그거. 앞뒤 콜?
앞뒤로 콜.
나이스.
나이스.
쭉.
굿. 혼자 해도 되고.
까비. 지원할 테니까 쭉 오세요 그냥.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나이스.
체력이 없다 이거.
아, 아깝이다.
음.
이거 우리 거다.
바로.
그렇지.
그렇지. 가비.
아, 까비.
이거, 이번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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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할게.
아, 아우, 좋아.
가비.
아.
어?
아! 아!
<laughs> 오케이.
살려줘.
아.
이미 있어.
일어나고.
내가 알아?
네.
나이스.
봐줄게 그냥.
필요 없어, 이제. 빼야 돼, 빼야 돼. 무조건 빼야 돼.
괜찮아, 괜찮아. 없어, 없어.
오케이. 오우, 씨.
그렇지. 우리 좋아, 우리 좋아. 가능.
오우, 씨. 답네.
네, 없어, 없어, 없어. 이거 없다.
내가 할게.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너무
오, 찍어차기 좋아. 너무 좋아.
맞아.
까비.
키핑할게요 그냥.
킵 줘도 돼, 킵 줘도 돼.
피버라서.
아, 너무 잘했다.
어, 여기 와.
까비.
그치. 아까 까비.
좋아, 좋아. 우리 피버야, 우리 피버.
저격.
나 내릴게.
옮겨와.
걸어도 돼. 나이스, 굿.
나이스.
그러니까.
아, 얘네, 뭐야.
나이스. 아, 뭐야.
없어, 없어.
나이스.
나이스, 잘 줬다, 킵.
상대 끝.
아, 쏘리, 못 들어갔다.
그렇지. 큐 그냥 그냥. 아 이거 씨발 왼발이라서 그렇네. 쏘리.
나 커버할게.
박아도 될 듯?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이렇게 앞돌이.
앞에.
까비.
아 스톱 붙였는데.
막았다. 막았어, 막았다. 이거. 나이스.
굿. 제발 빨라라. 아유, 씨, 못 들어가네.
아 까비.
어우 까비. 쭉. 맞춰서 가면 내가 맞출게요.
아,
굿.
없다.
앞으로 한번? 오케이. 갔다.
됐다, 됐다.
아 너무 너무 떨어졌네.
응? 까비.
나한테 오네?
이거.
<laughs> 내가 더 앞에 있었나 보다.
에이.
어, 나이스. 보여줘, 그냥. 죽여놔, 그냥. 오케이, 확인. 너 위가 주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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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위가 줘, 위가 줘. 어, 위가 줘. 오케이, 굿.
마지막.
막았어.
끝났다. 내가 뛸게 그냥.
이겨내, 이겨내.
아!
아, 안 되네.
갖다 박아. 나이스 나이스. 형 형 형 형 형 형 형 형 형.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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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못 넣는다, 이거 못 넣는다. 절대 못 넣는다. 아, 까비.
뷰티풀.
까비.
아 큐디를 놓칠 거라
근데 베르통은 슛 좋아 저거.
오른발이 삼이라서 그렇지 왼발은 아주 좋음. 무각도 들어가면.